와이비엔 방송 뉴스입니다. 나주 영산포농협은 사월 일일 나주시 이창동에서 나주시 농협 장례식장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장식에는 신정훈 국회의원, 강인규 나주시장, 홍철식 나주시의회 의장과 도시의원 그리고 김병원 농협중앙회장, 강남경 전남농협 본부장, 나주시 새마을회 강대형 회장, 정순열 엔에이치농협은행 나주시 지부장과 관내 조합장, 조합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나주시 농협 장례식장은 공산, 동강, 마한, 봉황, 세지, 영산포농협이 공동으로 투자해 조합원들에게 편의와 선진 장례 문화를 제공하기 위해 건물을 신축하여 개장하였습니다. 지상 일 층은 사무실, 분향실, 조리실, 휴게실과 삼백육십오 코너 등 고객 편의 시설을 갖추고 이 층은 분향소와 간이 휴게실이 있으며 옥외에는 창고와 파고라, 두 개 동 및 백여 대의 차량이 동시에 주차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 층에는 무연고 및 행여자 지원 분향소를 별도 마련하였습니다. 이날 개장식에서 나주시 농협 장례식장 박정현 조합장과 나주시 새마을협의회 강대형 회장 간의 협약이 이루어져 농협 회원들뿐만 아니라 새마을협의회원들도 분향실, 접객실, 리무진 버스 이용 오십 퍼센트 할인과 장례용품 일체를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정현 영산포농협 조합장은 조합원 및 지역민을 위해 체계적인 서비스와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역의 장례 문화를 선도해 나가겠다면서 영리 목적의 장례식장 운영이 아닌 지역민과 조합원의 복지 증진과 비용 절감을 위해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농협의 장례식장은 조합원이 어려울 때 함께하는 농협의 기본 이념과 고령화 시대에 걸맞은 농촌 복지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으며, 오늘 개장하는 장례식장은 단순한 사업장 하나를 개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 사업을 바탕으로 나주시 서남부 육 개 농협이 연합하여 경쟁력을 확보하고 장기적으로 더 큰 규모화를 실현하기, 실현하여 조합원에게 실익을 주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관내 농협 조합원 여러분, 농협은 설립 이후 많은 양적인 성장을 거듭해 왔습니다. 이는 지역사회와 함께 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농협의 경영 성과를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사회적 책임이 필요할 때입니다. 존경하는 관내 농협 조합원 여러분, 장례식장 운영에 대해서는 참여농협의 조합장 협의회를 통하여 투명하게 운영하겠습니다. 운영 방침은 첫째, 참여농협 간 운영의 협약서 내용을 성실하게 이행하겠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조합원 지역 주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겠습니다. 둘째는 지역 장례 문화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조합원들과 지역민들이 실질적이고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공정하고 편안한 혜택을 제공하고 마지막 가시는 고인들의 장례를 엄숙하고 품격 있게 예를 다하겠습니다. 셋째, 투명하게 운영하겠습니다. 들리는 이야기에 의하면 농협이 장례식장을 개장하면 개인 장례식장에서 비용을 많이 할인하겠다고 합니다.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그동안 많은 이득을 취했다고 생각하는 대목입니다. 농협 장례식장은 조합원 여러분이 주인인 편익시설입니다. 농협 장례식장은 지금까지 장례식장 시설 이용 요금은 삼 일상으로 모실 경우 무조건 삼 일간의 이용 비용을 지출하였습니다. 우리 농협 장례식장은 이용 시간을 기준으로 비용을 청구하고 또 할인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삼 일 동안에 이용요금을 지급했던 것을 이 일 이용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농협 장례식장은 비용을 투명하게 책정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관내 농협 조합원 여러분, 오늘 개장식에 참여한 조합원 여러분이 홍보대사가 되어 주십시오. 더 저희들이 더 낮은 자세로 모시겠습니다. 사생동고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죽고 사는 고생을 함께 한다는 뜻으로 어떤 어려움도 같이 한다는 말입니다.
어, 존경하는 우리 나주시 농민 조합원 여러분, 어, 여러분 아다시피 뭐 농협은 여러 가지 일을 하지 않습니까? 어, 농협이 왜 장례식장 사업까지 할까? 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농협은 그 이념의 목적을 보면 어, 우리 조합원들의 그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농협은 여러분들을 잘 보살펴야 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가는 길에 지금까지 숱한 우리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사실은 여러분의 부모가 또 여러분의 할아버지 조상들이 돌아가실 때 가장 어려움이 뭐냐면 당황스러움이었습니다. 누구도 그 당황스러움을 느껴보지 않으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 당황이 되면 그 물가에 대한 그 기준을 알 수가 없어요. 주란 대로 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장례사업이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마지막 가는 길에 좋은 걸 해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함이 묻어나 있기 때문에 주란 대로 줍니다. 그리고 다 치르고 나서 계산을 하려고 보면 황당한 가격이 나온 거죠. 이런 숱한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아, 앞에서 잠깐 이 팜플렛을 보니까 우리 나주 시민에게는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우리 조합에게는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그리고 무연고자들에게는 또 무료로 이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한다는 것을 잠깐 봤습니다. 그리고 이 장례식장이 생겨나니까 다른 장례식장이 가격을 내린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농업협동조합의 존재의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농업협동조합이 존재함으로써 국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이십사조입니다. 이게 바로 협동조합이 존재함으로써 조합원 여러분들의 생산비를 절감할 수 있고 여러분의 생활비를 절감할 수 있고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가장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협동조합의 가치일 것입니다. 저는 이, 이 그 마지막 가시는 길에 여러분들의 부모 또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이 그 이 장례식장을 이용함으로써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육개농협의 조합장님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고, 어, 그리고 어, 그 부분에 계신 임원 여러분들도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또 조합원 여러분들도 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이 좋은 장례식장을 만드셨을 만큼 이제 이 장례식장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듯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참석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우리 이 장례식장의 그 장점들을 널리 홍보하셔서 이 장례식장이 전국적으로 농협이 많은, 많이 만들어져서 전국에 있는 농민들이 당황스럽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충실히 해낼 수 있는 모범적인 나주의 장례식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이천 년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농촌에서는 각 가정에서 조금 전에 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이 당황스러운 장례 의식을 많이 치르고 또 그 일을 치르기 위해서 마을의 젊은이들이 고인을 상여에 메고 떠나보내는 풍속이 남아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급속한 핵가족화의 농촌의 인구의 고령화로 시골에서도 상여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장례 문화가 애식장, 장례식장 중심으로 바뀐 지도 이미 오래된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농촌 현실에서 적지 않는 장례 비용이 유가족들에게 많은 부담으로 부담을 안겨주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번에 영산포 농협을 비롯한 여섯 개 농협이 공동으로 설립한 나주시 농협 장례식장은 농업인, 농업인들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는 물론 선진 장례문화 정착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들을 위해 이처럼 훌륭한 시설은 장례식장을, 시설인 장례식장을 건립해 주신 데 대해 거듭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개장하는 이곳 농협 장례식장이 농업인은 물론 지역사회의 어려운 계층에도 아늑하고 편안한 장례 공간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산포농협 상임이사 강창균입니다. 어, 나주시 서남부 육 개 농협, 봉황농협, 세지농협, 마한농협, 공산농협, 동강농협, 영산포농협이 연합으로 추진한 장례식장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관내 조합원의 숙원사업인 장례식장 건립을 위하여 어, 참여조합장의 협의와 각 농협의 대의원회 의결을 거쳐 예산을 확보하고 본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일정별 추진 내용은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십사 년 팔월까지 기존 장례식장을 인수하기 위해 노력하였으나 합의에 실패하지, 실패했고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신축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신축 예정 부지를 결정하였고 구월 이십사일 참여조합 운영협약서를 확정하였습니다. 어, 설계업체 선정은 이천십사 년 시월 십일 장례식장 설계 용역 입찰 공고를 하였으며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일 세 개 업체가 참여하여 설명회를 개최하고 유지건축사를 설계업체로 선정하였습니다. 건축 인허가 관련 사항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육일과 이천십오 년 사월 십구일 농협중앙회 기술검토를 완료하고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삼 년 나주시 건축 허가를 받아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전기, 건축, 통신, 소방공사 입찰을 실시하여 업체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러나 건축공사 낙찰업체가 계약을 체결하지 않아 이천십오 년 유월 팔일 어, 건축공사 재공사, 재입찰을 실시하여 지금강건설이 낙찰되어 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건축 공-, 준공 관련 인허가 사항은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 나주시에서 건축 사용 허가를 받았으며 삼월 이십오일 조리실 음식점 허가를 받았고 삼월 삼십일일 어제입니다. 장례식장 영업 허가를 받아 오늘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시설 규모는 대지 면적 천칠백구십이 평, 건축 연면적이 오백팔십구 평이, 오 평이며 분향실은 구십오 평, 육십 평, 오십육 평, 사십육 평, 이십삼 평 등 오 개실 이백팔십 평으로 다양하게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어, 특히 이 층 이십삼 평 규모의 분향실은 무연고자와 행여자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여 지역사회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안치실, 입관실, 참관실 등 이십오 평, 편익시설로는, 어, 고객 휴게실, 공용면적 백육십 평, 사무실, 조리실, 창고 백이십 평으로 이용자 중심의 시설을 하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어, 본 편익시설에는 총 삼십육억 원의 조합원의 소중한 자금이 투자되었으며 추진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나 만여 명 조합원의 큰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오늘 준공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항상 조합원을, 조합을 이용해 주시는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많은 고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